아시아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리나라가 바레인을 크게 이기고 8강을 향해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. 강한 수비와 속공이 위력적이었습니다. 필리핀 마닐라에서 신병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상대 실책을 틈탄 속공 기회를 김선형이 덩크로 마무리합니다. 김태술이 공을 가로챈 뒤 이종현이 덩크를 꽂아 넣습니다. 김선형과 김태술 두 발빠른 가드를 앞세운 우리나라는 공수 모두 술술 풀렸습니다. 전면 강압 수비로 바레인의 공격을 차단했고 2단 속공 기회를 잘 살렸습니다. 김민구와 조성민의 외곽포까지 폭발한 대표팀은 결국 바레인을 96대 51로 크게 이겼습니다. 12강 리그 첫 경기에서 기분 좋게 이겨 예선 성적 포함 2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.
쉴 새 없이 몰아붙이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바레인 선수들도 좀 턴오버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는 잠시 후 복병인 카자흐스탄과 2차전을 치릅니다.
빅 맨들이 많이 포진해 있고 또 외국인 선수를 영입한 가드를 영입했어요. 그 선수가 엄청나게 기술이 좋은 선수라서 오늘 역시 빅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가 카자흐스탄을 이기면 마지막 인도전 결과와 상관없이 8강 진출을 확정짓게 됩니다. 마닐라에서 KBS 뉴스 신병일입니다.